블루투스 송수신기 피씨에 연결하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사 동글이의 옆면을 보시면 지금 티엑스라고 쓰여있는 송신 모드가 있고요. 알엑스라고 써있는 수신 모드가 있습니다. 피씨에서 나오는 음성을 송신을 할 거기 때문에 티엑스 모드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오 볼트 충전기에 꽂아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빨간 불빛이 깜빡깜빡거리는 걸 보실 수 있으시고요. 이 상태에서 동봉되어 있는 억스선 삼 점 오 파이 오디오 연결선을 연결해 주시고, 한쪽은 PC 본체에 있는 헤드셋 단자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본체에는 앞면이나 뒷면에 사운드가 나오는 헤드폰 단자가 있기 때문에 확인해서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연결하시려는 블루투스 기기를 페어링 모드로 진입시켜 줍니다. 페어링 모드는 사용하시는 블루투스 기기마다 연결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 페어링 모드에 연결을 하셔서 접속이 되시면 보시는 것처럼 빨간 불빛이 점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태에서 소리를 들어보시면 들리시는 것처럼 소리가 들리는 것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